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냥코 신레전드 삼성 어드벤처 대전전쟁 산적놀이. 제발 제발 안돼 안돼 이제 그만해. 일단 복사를 해놓고요. 이 초반에 고뿔소들이 많이 나오는구나. 젠장. 아이고, 오죽하면 내가 이걸 썼네. <laughs> 오죽하면 제가 저거까지 썼네요. 욕조까지 쓸 정도의 처음에 빨간 족들이 굉장히 단단하게 나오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욕조를 과감하게 빼고 빨간 족 상대는 역시 슈퍼캉캉, 슈퍼캉캉이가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된 녀석들을 데리고 산적놀이 시작합니다. 옛날에 임꺽정 놀이 많이 했는데, 아, 죄송합니다. 임꺽정, 제 어린 시절에 임꺽정 드라마가 아주 인기가 많았어요. 버생? 좋아요, 좋아요. 산적놀이. 뭐야, 빨간족 그렇게 안 센데? 왜 빨간족을 저렇게 해놨을까 내가? 짜식이. 뭐야, 약한데? 쉬어가는 스테이지인가? 이 짜식이, 짜식이. 그렇지. 어우, 돈도 잘 들어오고. 뭐야 이거? 무슨 뭐 욕조까지 왜 가지고 간 거야 나는? 이유를 모르겠다. 욕조까지 가져갈 필요가 있었나? 아, 이거 뭐 저것도 필요가 없는데? 얘도 다찌벌보도 필요 없을 정도의 그런 돈 모으는 속도인데 이거? 의미가 있나 이거? 오호, 지금 많네. 뭐 이렇게 했을까? 뭐 다 모았네 돈. 한 마리 더 가봐. 호호, 이거 하나 빼도 되겠다. 혹시 이상한 일이 벌어져서 따라가게 된단 말이죠. 아, 저 고뭉이가 좀 말이 안 되는데. 고뭉이 녀석 말이 안 되는 또 거시기를 또 하네, 이 자식 이거. 모아, 빨리 모아. 모아놔, 모아놔, 빨리 모아놔, 모아놔. 가자. 다 나왔다. 다 나오긴 다 나왔고. 자, 여기서 한번 시간 타임 벌고 많이 때려놔. 너도 나가. 안 눌려 이거.
잡아 잡아 코뿔소 잡아. 이 정도 패스면 죽을 때 안 됐니? 와, 이제 앞으로 파고드는 거 보소. 두 마리라 좀 빡센. 와, 씨. 천둥 한번 더 돌아왔다. 야, 캉캉이랑 지금 이거 엄청나게 때리고 있는데 이거 안 잡히는 거 실화냐? 아, 뭐 한 방에 죽어. 무슨 한 방에 죽어. 와, 코뿔소 뭐냐? 아, 한 마리 드디어 날아갔다. 와, 됐어, 됐어, 됐어. 와, 씨. 한 번 더. 2차전 가면 돼. 가자. 우리 한 마리 두 마리 날아갔고요. 와씨, 와씨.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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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쪽으로 해. 와라. 그렇지. 안돼, 안돼. 삼성 뭐 별거 없구만. 삼성 뭐 별거 없어. 삼성 별거 없어요. 이지하구만. 뭐 이거 뭐 고뿔소 우리를 하나에 그냥 이 녀석이면 끝나네요. 심지어는 요거 다치볼브 빼고 진짜 연거리 들어서 더 빨리 끝났겠네. 돈이 이렇게 잘 모일 줄 알았다면 이제 그 크리티컬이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야. 크리티컬이 진짜 그 미친 확률 스테이지 그거 미친 터지고 안 터지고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그 거지 같은 그런 스테이지. 그것만 아니라면 뭐 동글동글 구덩이, 이것도 뭐 그닥. 오케이, 흰적에 대항하는 녀석을 하고 좀비를 얘를 왜 데려갔냐? 어우, 이때는 저거 곰탱이도 없었나봐. 곰탱이도 없었나봐. 여기는 돈이 안 모이니까 다찌볼브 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저거보다는 확실히 곰탱이가 최고다. 곰탱이가 최고야. 그 다음에 이거 잠깐 석궁 양돌이를 가져갈 필요가 없는데 양돌이를 내가 엄청 사랑했구나. <laughs> 예전에 내양돌이를 엄청 사랑했나봐요. 저거는 좀킬 하나를 더 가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좀킬 찾아보자. 좀킬. 부활한 냥코는 좀 에반데 가격 저렴하면서 좀, 아, 마스터 나쁘지 않겠네. 마스터 좋습니다. 요렇게 가도록 할까요? 동글동글 구덩이 출발한다냐? 돈만 모으면 됩니다. 이게 어차피 흑수 이것만 나오면은 게임 끝나는 거식이라, 흑수만 나오면 게임 끝나기 때문에. 설마 삼성이라고 곰탱이 한 방에 안 죽진 않겠지? 극데미지인데? 극댐 한 방에 가야지. 극댐 극. 아니 뭐 두 방, 두 방 계속 보내면 돼요. 두 방. <gasps> 존뭉이도? 존뭉이도 두 방이라고요? 심각한데? 존뭉이 두 방은 좀 에반데? 벌써 나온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돈은 모았다. 충분히 돈은 모았어. 충분히 돈은 모았다고. 좋아. 뭐야 이거. 아이 자식이 기분 잡치게. 기분 잡치게 자식이. 가자. 흑수 가자. 그거 하자. 빠생. 뭐 이거 계속 보내면 되지 마스터랑. 빠생 가자. 흑수 가자. 잠깐. 뭐 이렇게 단단하지 이 자식들? 어우씨. 와, 날아갔다. 오케이. 여기서부터 시작. 아, 자식아 이제 안 되지. 그렇지. 이제 안 되지. 안 되지. 오리 또 온다. 오리 또 오기 전에 빨리 끝내야 돼 이거. 아씨. 아, 저 뭐야? 저 허리. 저 허리 저 자식 뭐야? 어휴, 곧 한 마리 더 나오면 좀 빡센데. 어우, 죽었다. 근데 너무 빡센데? 아, 저도 한 번만 살려줘. 아, 여기서 저거만 딱 나와주면 되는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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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나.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bye. Let's go to the party, to the party. 좋았어. 여기야말로 그것까지 딱 나와주면 딱 좋을 것 같은 스테이지인데? 여기야말로 말이죠. 5레벨, 아니야, 아니야. 펴펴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 펴펴도 충분할 것 같고. 좋아요. 이렇게 펴펴. 돈 초반에 좀 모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고방을 말이죠. 아, 근데 고방이 흰적, 고방 이런 게 없어가지고. 흰적을 멈춘다. 무속성을 멈춘다. 유술사 가지고 택도 없어요. 유술사 가지고 택도 없고요. 단단한 고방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니야, 아니야. 돈이 부족하더라고. 단단한 고방을 생각하지 말고 이대로 갑시다. 동글동글 구덩이 출발한다냐? 괜찮아요. 이제 확률 뭐 이런 것만 아니면은 충분히 이거 하면 11,250원이죠? 아, 레벨업 하나를 해야 되긴 해야 되네. 지갑 능력 업그레이드를 가볼까? 아니 뭐 5레벨 그걸 갖고 올까? 양콤보를 진짜? 돈은 될 것 같고, 초기 소지금업이 있다 보니까 돈은 될 것 같고. 오케이. 온다. 그들이 온다. 돈은 될 것 같다. 돈은 될 것 같은데. 이 자식아. 돈은 될 것 같은데 말이죠. 이 자식아. 아우, 쉣. 이 자식아. 그렇지. 저 11,520원. 이게 좀 아쉽네. 근데 어차피 얘는 여기서 잡을 수 있어. 얘네는 초반에 잡고 돈 많이 들어오면 그때 뭔데 이렇게 밀고 들어오냐 이 새끼들 이거. 아우, 아우, 존 넬름이가. 아유 자식아. 아유 자식아. 와, 왔다. 왔다 두 개. 왔다 두 개. 다음에 오기 전까지 밀어내야 돼. 밀어내야 돼. 안 돼. 성화까지 다가오면 안 돼. 밀어내. 허리 분질러. 분질러. 허리 분질러라 말이야. 자식. 자식 분질렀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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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전진 전진 멈춰. 그렇지. 해볼만해 이제. 이제 해볼만해. 이제 해볼만해.
해볼만 해. 그렇지. 날아갔어. 다 잡아보 나와. 허리 분질러. 허리 분질러. 허리 분질러, 분질러. 그렇지. 흑타마까지 있는데 말이야. 질 수가 없어요. 저게 더러워 타네. 또 와? 미친. 허리 분질러, 빨리 분질러, 분질러. 그렇지, 분질렀다. 앞으로, 앞으로 전진. 앞으로 전진, 전진, 전진. 얘들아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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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얘들아 전진해라. 인사 잘한다 이 자식들. 아유, 좀비들아. 까불지 말고 좀. 오케이, 이제 후후후후 날아간다. 흑수 한 마리 더 나온다 이 자식들아. 허리 좀 분질러라 쟤. 아우, 저 더러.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잘 걷어내는구만. 역시 우리 좀비 테디베어야. 완벽하구만. 허리 빨리 분질러. 그렇지. 갑시다 이제. 아우, 마음 편해 갑시다 이제. 후, 얼탱이가 없네. 어우, 야, 여기서 다 죽는 건 좀 아니지? 흑수 또 나오면 되지요. 흑수 또 나오면 되지요. 흑수 또 나오면 되지요. 흑수 두 마리. 자주 보기 힘들다는 투흑수. 그렇습니다. 완벽하네. 후, 동글동글 구덩이. 그놈의 확률만 아니면 아직까지 어려운 거 없어. 미친 크리티컬만 아니면 말도 안 되는 크리티컬 그 거지 같은 거 그거. 진짜 얼탱이 없는 크리티컬 씨. 그것만 아니라면 충분합니다. 예. 아, 이렇게 해서 뭐야? 아, 4개야? 아, 아직 4개밖에 못했어? 아, 그렇군요. 다음에는 금방 끝낼 것 같아요. 크리티컬만 나오지 않는다면 금방 끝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유바.